카트라이더드리프트 프리시즌 원은 쿨 선수의 양대 우승과 광동 프릭스의 첫 팀전 우승으로 마무리되었는데요. 바로 한 달 뒤인 유월 십칠일 프리시즌 투가 시작되기 때문에 여러 팀들의 스토브리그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결승전이 마무리되고 하루 뒤인 오월 십오일 프리시즌 투 팀 지원 프로젝트가 발표되었습니다. 오늘은 팀 지원 프로젝트 결과와 여러 찌라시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팀 지원 프로젝트 결과 프리시즌 원과 마찬가지로 광동 프릭스, 리브 샌드박스, 락스가 본선 시드를 받았는데요. 광동 프릭스를 제외한 두 팀은 멤버 변화가 있는 상태입니다. 리브 샌드박스는 프리시즌 원이 종료되고 인수와 승하 선수가 군입대를 이유로 팀에서 나왔기 때문에 리빌딩이 불가피해졌는데요. 일단 발표된 라인업에는 남아있는 선수인 일, 현수, 지민 선수가 있고 나머지 멤버는 별도 발표 예정이라고 적혀있는데요. 심사 내용 및 결과 항목에서 리브 샌드박스의 로스터는 총 사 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새롭게 영입된 선수는 구단에서 자체적으로 발표 예정이라고 나와 있으며 이미 샌드박스 내에서 비공식적으로 신규 멤버를 확정짓고 공식 발표를 미룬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에 따라서 프리시즌 투에서는 릴 선수의 아이템전과 지민 선수의 스피드전 참여가 확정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락스는 선수단 전원이 장기 계약으로 묶여있기 때문에 다섯 명의 멤버가 그대로 유지될 거라고 예상됐지만 발표된 로스터에 따르면 이명재 선수가 추가로 영입되었습니다. 추가 멤버에 대해 엠바고를 요청한 샌드박스와 달리 락스는 넥슨 공지를 통한 깜짝 발표였습니다. 지난 프리시즌 원에서 처음으로 개인전 결승전에 오르면서 실력을 인정받은 띵 이명재 선수가 락스에 입단하면서 락스는 또 한 명의 강력한 스피드 자원을 손에 넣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락스는 처음으로 육 인 로스터를 이루게 됐는데요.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도 육 인 로스터를 시도했던 락스였지만 한승철 선수의 탈퇴로 인해 오 인 로스터로 돌아간 바 있습니다. 만약 육 인 로스터로 그대로 이어진다면 베가 이진건 선수가 개인전만 출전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팀전 로스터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컨디션에 따른 유동적인 라인업 변경이 나올 것이라 추정됩니다. 락스의 팀명은 프리시즌 투부터 성남 락스로 변경되었으며 이천이십 시즌 투 이후 삼 년 만에 성남 락스라는 팀명으로 출전합니다. 여담으로 광동 프릭스의 유영혁 선수는 프리시즌 투에서도 팀전 로스터에 포함되지 않았고 개인전에서도 출전하지 않을 거란 뉘앙스를 보였기 때문에 은퇴가 거의 확실시해 보입니다. 로스터가 거의 확정된 프로팀과는 달리 아마추어 팀들은 여러 찌라시들이 많이 흘러나오고 있는데요. 가장 먼저 센세이션의 고병수 선수가 팀을 탈퇴했다는 소식이 들리면서 센세이션 역시 리빌딩이 불가피해졌는데요. 이 빈자리에 지난 시즌에 불참했던 김주영 선수를 포함한 여러 명의 선수들이 테스트를 봤다는 찌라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추어 팀으로 오랜만에 입상을 거둔 아우라는 최승현 선수가 나오고 홍성민 선수가 영입된다는 찌라시와 팀 지원 프로젝트에 뽑히진 않았지만 리그 스폰서를 받을 수 있다는 소문도 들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잠시 리그를 쉬고 있는 강석인 선수가 본인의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드리프트 리그 스폰서를 받았다는 소식을 알리면서 선수 복귀, 코치, 휴식을 포함한 모든 상황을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만약 강석인 선수의 복귀가 확정된다면 아이템 양대 산맥인 강택대전이 다시 벌어질 수 있겠지만 현재 드리프트의 아이템전 상황이 매우 처참하기 때문에 이전과 같은 명승부들이 나올 것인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프리시즌 투부터는 선출 제한 없이 아마추어 선수들도 예선에 참가할 수 있기 때문에 지난 시즌 개인전 참가 제한이 걸린 쪽, 두치 등을 포함한 신인들이 많이 도전할 것으로 예상되고 바로 이 주 뒤인 유월 삼일부터 오프라인 예선이 시작됩니다. 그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